푸들 셰프 토리의 꿈. 세상에는 공놀이를 좋아하는 강아지도 있고 낮잠 자기를 좋아하는 강아지도 있었어요. 하지만 갓 태어난 갈색 푸들 토리는 조금 달랐어요. 다른 형제들이 꼬리를 흔들며 장난칠 때 토리는 부엌에서 들려오는 맛있는 소리와 냄새에 조용히 귀를 기울였답니다. 토리의 주인은 요리하는 것을 아주 좋아했어요. 채소를 타닥타닥 써는 소리는 토리에게 신나는 음악처럼 들렸고 오븐에서 풍겨오는 고소한 빵 냄새는 세상 어떤 향기보다 좋았죠. 토리는 매일 부엌 문틈으로 그 마법 같은 광경을 훔쳐보았어요. 어느 날 토리는 용기를 냈어요. 주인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토리는 자신을 위한 작은 요리를 시작했죠. 인형의 하얀 모자를 셰프 모자처럼 쓰고 작은 손수건을 앞치마처럼 둘렀어요. 첫 요리는 사료에 잘게 썬 당근을 섞는 것이었지만 토리는 세상에서 가장 진지한 표정이었답니다. 요리에 재미를 붙인 토리는 더 어려운 도전을 하기로 마음먹었어요. 바로 주인이 만들던 김밥이었죠. 토리는 작은 앞발로 김 위에 밥을 꾹꾹 펴고 조심스럽게 속 재료를 올렸어요. 나도 할 수 있어. 하지만 김밥을 마는 것은 쉬웠지만 써는 것은 너무 어려웠어요. 토리가 작은 칼로 김밥을 누르자 푹 하고 옆구리가 터져버렸어요. 공들여 만든 김밥이 망가지자 토리는 너무 속상해서 자기도 모르게 으르렁 하고 화를 냈어요. 그 모습을 본 주인은 토리를 혼내지 않았어요. 대신 다정하게 웃으며 토리에게 다가왔죠. 주인은 토리의 작은 앞발을 부드럽게 감싸주고 김밥을 써는 방법을 알려주었어요. 이렇게 살살 톱질하듯이 하는 거란다, 토리 셰프님. 주인의 도움으로 토리는 드디어 동그랗고 예쁜 김밥을 잘라내는 데 성공했어요. 완벽하게 잘린 김밥을 본 토리는 꼬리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세차게 흔들며 기뻐했어요. 내가 해냈어. 토리는 자신의 첫 번째 진짜 요리를 가장 사랑하는 가족에게 대접하고 싶었어요. 토리는 김밥이 담긴 작은 접시를 아빠 푸들에게 조심스럽게 밀어주었죠. 아빠는 깜짝 놀란 눈으로 김밥을 바라보았어요. 엄마 푸들도 다가와 김밥 냄새를 킁킁 맡았어요. 그리곤 기특하다는 듯이 토리의 머리를 부드럽게 핥아주었죠. 가족의 칭찬에 토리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강아지가 되었답니다. 그날 이후 토리는 가족의 자랑스러운 꼬마 요리사가 되었어요. 비록 가끔은 요리를 망쳐서 으르렁거릴 때도 있지만 토리는 알고 있었죠. 열정과 노력만 있다면 무엇이든 될 수 있다는 것을요. 바로 세상에 단 하나뿐인 푸들 셰프 토리처럼 말이에요.